네, 장관님께 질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제 올바른 역사 교과서의 현장 적용 방안에 대한 그 기자회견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 예.
물론 현 시류가 대통령 탄핵 정국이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으셨을 테지만, 그러나 우리가 현장 검토본의 내용을 보았을 때 그 내용상에 문제가 없고 그것을 기존의 검정 교과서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아주 지엽적인 그 부분들, 드러난 부분들을 저자들이 동의하지 않고 소송까지 가고 그걸 출판사가 수정하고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아주 지엽적인 부분들을 수정했다고 해도 학생들 앞에 내어놓을 수 없는 정말 누더기 교과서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역사 교과서를 올바르게 내어놓은 그 교과서를 학교 현장에 적용시키지 못하고 포기한 것은 정말 안타깝고, 그리고 교육부가 어떻게 이런 교육부가 앞으로 교육정책이라는 게 국민들이 반대하는 정책들도 있을 수 있고 설득이 필요한 정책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럴 텐데, 또 더더군다나 교육부가 하는 일에 제일 중요한 일은 미래의 이 인적 자원을 길러내는 일 아닙니까? 가보지 못한 길에 대해서 설계를 하는 일을 하시는 주무부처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논쟁의 여지들도 많은 정책들을 다루게 되고 이러는데 어떻게 이렇게 쉽게 정말 두 손을 들 수 있나, 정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교육부 장관님께서 몇 차례의 국회 질의를 통해서 현장의 여론들을 들어보겠다, 그리고 내용들을 살펴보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좀 여쭙겠습니다. 처음에 교육부가 역사교과서, 올바른 역사교과서를 한다고 했을 때 현장 검토본을 공개해서 내용, 그 여론을 듣겠다라고 했을 때 그 내용이 찬반에 대한 것을 그때 가서 확인을 하겠다, 여론조사를 하겠다, 그거였습니까?
아니, 그건 아닙니다.
제가 알기론 그게 아닌데요.
내용에 대한 그 오류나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의견을 받아서 수정하는 그런 목적으로 공개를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처음에 교육부가 현장 검토본을 공개하고 국민들께 공개하고 여쭙겠다고 한 것은 이 교과서의 내용이 어떻게 잘못된 부분이 만약에 있다면 그것을 꼼꼼하게 되짚어서 단 하나라도 하자가 없는 교과서를 만들기 위한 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었지, 그것이 새삼스레 정부가 정책으로 결정한 것을 3월에 학생들한테 전달되어야 될 교과서의 운명을 그냥 여론에 맡겨버리겠다. 이런 내용은 아니었는데 언제부터 교육부가 질문과 답변이 여론 보고 결정하실 거죠? 여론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거 뭔가 크게 잘못됐던 거 아닙니까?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역사 교육이 새 학기에 안정적으로 추진돼야 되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그 차선을 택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교육부는 그저 하나의 또 부처도 아니고 부총리가 계신 그런 부처입니다. 그런데 이 교육부에서 정책의 안정성을 저버리고 이제 급하게 이제 시행령까지 고쳐야 되는 이런, 이거야말로 이 찬반 여부를 급하게 그냥 결정하고 시류에 떠밀려가면서 시행령 급하게 급조해서 고치고 이런 일들이 바로 정부가 가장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졸속 행정이고 그냥 시류 편승 행정 아닙니까? 어떻게 그 길을 올바른 교과서를 내놓고도 그런 길을 갈 수가 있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론은 제대로 따져보셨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여론에 떠밀리셨다 하니까. 자, 찬반 최종 여론이 어떻게 됐습니까?
저희 웹 공개에 따라서 마지막에 그 많은 사람들이 12월 23일 날 찬성 의견을 주셨기 때문에 사실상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숫자는 사실 신빙성이 좀 부족한 부분에 있습니다.
아니요, 저는 그 말씀에 동의하기 어려운데요.
예, 예,
지금 제가 알기로는 찬반 여론을 지금 웹사이트에 접수된 의견에 대한 분류를 하셨을 때 찬반 여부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무슨 누가 대신 서명을 받아서 교육부에 접수시키고 갖다 주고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장 검토본 공개에 따른 의견을 접수하려고 열어놓은 웹사이트 상에서 자기 본인 인증을 하고 거기에 글을 남긴 사람들의 의견을 토대로 찬반 가부를 나눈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건데 마지막에 많이, 아니 그러면 입학원서 마지막 날 접수 많이 접수 몰리면 그때 접수한 학생들은 그 학교에 들어갈 의사가 신빙성이 없고 적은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웹사이트에 본인 인증을 하고 본인이 글을 남긴 것에 대한 분류를 마지막에 몰렸다고. 얼마나 역사교과서 좌초에 대한 절박함이 있었으면 마지막에 그 많은 시민들이 그렇게 남기셨겠습니까? 그걸 어떻게 그렇게 뭐 신빙성이 떨어진다? 그럼 자기 인증을 다 딴 사람이 해서 남겼다는 말씀이십니까?
아까
그렇게 무책임하게 말씀하시면 안 되시죠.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상 그 내용에 대한 오류를 위한 웹사이트였지 사실상 그 찬반을 묻는 웹사이트는 아니었기 때문에 찬반을 묻는 웹사이트였을 때 또 어떤 의견들이 있었을지에 대한 거는 좀 다른 의견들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예.
그러니까 현장 검토본은 내용을 보강하고 내용을 확실히 하기 위한 현장 검토본 공개를 웹사이트를 열어놓고 그 웹사이트를 통해서 찬반 여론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호도가 되고 또 심지어 그 찬반 여론도 뚜껑을 열어보니까 올바른 역사교과서에 찬성하는 의견이 많았는데도 교육부는 그걸 지켜내지 못한 겁니다.
예.
이것은 정부의 무서운 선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저 1분만 더. 앞으로 정부가 추진하는 정책을 어느 누가 믿고 따라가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좌초된다면. 저는 이제 교육부가 그나마 국민들께 단 일말의 책임감을 지고 챙기는 일은 그나마 현장에서 자율적으로 올바른 역사교과서 채택이 일어날 수 있도록 조직적 채택 방해와 엄포놓기 이런 것들로부터 학교의 자율적 선택을 지켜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교육부에서도 그런 선택에 대해서 전혀 관여를 하지 않겠지만 다른 어떤 단체나 어떤 그 기관에서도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자신들의 교과서가 아닌 다른 교과서의 시장 진입을 철저하게 막았던 사례들을 우리가 이미 교학사 교과서 사태를 통해서 목격한 바가 있기 때문에 올바른 역사 교과서는 교육부가 각별히 관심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